네, 안녕하세요. 2020년 2월 11일 오후 4시 16분이고요. 현재 시장 추세 방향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이제 4시간 봉을 보고 있는데요. 어제 이 추세가 이제 이 7일선이 요렇게 꺾이는 요 부분 때문에 이제 하락 조정이 좀 일어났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5시가 되는데요. 5시에 이제 4시간 봉 마감 시간, 5시, 9시, 다시 새벽 1시, 뭐 이 시간대를 잘 관찰하셔가지고, 이 7일선 벽을 맞고 계속 음봉이 나오는지 아니면 7일선을 돌파해서 양봉이 나오는지 요걸 항상 체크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 제가 과거 약간 좀 이전에 차트를 봤는데요. 지금 자리가 약간 볼게요. 약간 요 정도 패턴이 좀 나온 것 같아요. 요 정도 패턴. 약간 여기는 급락이지만 이제 하락 추세는 약간 7일선 벽을 맞고 자꾸 이제 볼밴 하단을 건드리는 요런 부분이 약간 비슷하다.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다라는 법은 없지만 이제 어떻게 방향이 움직일 것 같냐면 요런 부분처럼 볼밴 하단을 찍고 25일선을 찍고 하단 찍고 반복을 하다가 이렇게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물론 저의 생각이지만 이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7일선의 매물대 벽 때문에 추가 하락으로 다시 이어져서 볼밴 하단을 지탱한 다음 다시 이렇게 다시 25일선을 건드리지 않을까, 요런 게 약간 반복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요런 패턴처럼 약간 하단을 찍고 25일선을 찍고 다시 조정 기간을 거쳐서 이 7일선의 여부를 보고 여기서 꺾이면 다시 하방으로 꺾인 다음에 조정을 거치는, 요런 패턴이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MACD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이제 거의 하락이 좀 깊어졌죠. 깊어졌기 때문에 이제 타점을 보게 되면 여기 7621 정도, 이 정도가 이제 공매수 타점으로 괜찮아 보이고요. 여기서 지지 여부가 이제 확인을 하고, 만약에 이 지지가 안 될 시 여기 99일선인 요 부분 지금 9400 초반이 되겠죠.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를 이제 타점을 정해야 되겠죠. 여기하고 여기 1타점, 2타점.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와도, 반등이 나오면 25일선을 찍고 여기서 지지 여부를 또 확인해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지지가 잘 안 될 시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와서 이 볼밴 쪽에서 이렇게 놓을 것 같다. 그러니까 당분간 조정이 이 MACD가 여기서 하락을 멈추고 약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요런 게 좀 필요하다. 지금 이렇게 해서 약간 계단식 상승이 좀 일어나는 요 부분처럼 약간 하단을 찍고 반등이 나오고 이렇게 여기서 조정을 거치고 다시 여기서 방향을 정하겠죠. 방향을 정하는 요런 부분처럼 하단을 찍던가 아니면 상단을 찍고 다시 조정을 거치고 다시 잘 보시면은 7일선과 25일선이 만나는 요 부분에서 방향을 또 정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꺾이면 요렇게 다시 하락이 또 진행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당장 이 7일선이 요렇게 강력하게 누르는 힘 때문에 쉽게 올라가기는 현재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서 지지 여부를 잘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 벽을 돌파를 해도 이 누르는 힘 때문에 다시 올렸다가 25일선까지 찍고 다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현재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공매도 타점을 요렇게 일단 여기하고 여기를 정해 보는데, 여기가 혹시 돌파 마감이 되면은, 그러니까 요 며칠 전에 요런 거죠. 자, 며칠 전에 보면은 여기서 이해할 수 없는 요 강력한 양봉, 만약에 요런 양봉이 강력하게 나올 경우에는 다시 추세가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잘 보시면은 이 7일선이 약간 스무스해질 때 약간 이제 방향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강력하게 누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4시간 봉을 잘 보면 이 누르는 힘 때문에 다시 볼벤 하단을 찍을 수가 있다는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기 때문에, 이게 돌파를 해도 여기 벽에 맞고 다시 하락을 거친 다음에 약간 이 7일선이 지금 루즈해질 때까지 약간 루즈해지면은 그때 방향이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상승 추세로 이어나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4시간 봉의 흐름을 잘 관찰하신 다음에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일봉을 보게 되면 일봉은 아직도 이 상승 추세에 이 7일선이 강력하다. 근데 내일 아침에 만약에 지금처럼 이 밑으로 7일선 밑으로 빠지는 음봉이 나와서 마감을 할 경우에는 내일 아침 9시에 그러면 이제 이 7일선이 요렇게 다시 요렇게 꺾이는 모양이 있죠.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제 다시 또 하락 추세로 이어질 수가 있다. 요렇게 둥글어지게 되면 이 벽을 맞고 다시 시가가 정해진 다음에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여기 9200대, 여기가 이제 최고 이제 저점이겠죠, 현재는. 그러니까 여기를 한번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내일 아침에 결정이 나겠죠. 만약에 이게 돌파해서 양봉이라도 마감이 되면 다시 7일선 위에 양봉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으로 이어나갈 가능성이 있는데요.
현재 지금 모양같이 만약에 이렇게 꺾여 버린다면은 만약에 내일 음봉으로 이렇게 그렇게 되면 다시 추세는 하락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MACD도 약간 하락으로 꺾이고 있죠. 그래서 일봉상 그래서 이제 저점을 다시 만약에 이렇게 내일 아침에 음봉으로 끝날 경우에는 일단 만약에 공매수 잡으신 분들은 손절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손절 준비하시고 손절하고 나서 다시 타점을 정하더라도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겠죠. 근데 공매수를 잡고 양봉이 나올 경우에는 좀 더 홀딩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볼밴 상단까지 이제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 요점은 그렇습니다. 이제 4시간 봉을 기준으로 현재는 4시간 봉의 이 패턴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7일선의 이 돌파 여부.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강력하게 누를 때는 올라도 금방 다시 빠질 휩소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휩소가 나와도 여기 25일선 부근. 근데 만약에 4시간 봉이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 25일선까지 돌파해서 양봉 마감이라면 다시 상승 추세로 가는 거기 때문에 빨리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일단은 차트만 보면은 이 벽에 맞고 빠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래서 자꾸 제가 4시간 봉을 자꾸 강조드리는 이유가 4시간 봉이 방향을 정하는 제일 중요한 요소가 있죠. 그래서 요런 부분을 잘 판단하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현재는 여기하고 여기를 일단은 공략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요. 여기 타점과 여기 타점. 그래서 위아래로 흔들다가 이제 7일선이 루즈해질 때 방향을 정하는 봉이 나올 거라 봅니다. 그때 추세가 하락인지 이제 양봉인지 요거는 이제 뭐 며칠 더 지켜봐야 되겠죠. 예, 그렇게 일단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은 당장은 시간봉에서는 여기하고 여기, 그 다음에 짧게는 적은 물량은 7일선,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가 좀 물량이 좀 들어갈 필요가 있겠죠. 여기 99일선과 공매수 자리, 공매도 자리는 25일선. 근데 강하게 돌파가 마감이 됐다. 4시간 봉이 이따 5시, 9시, 새벽 1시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 요 시간대에 양봉이 강력하다면 다시 추가 상승으로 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볼밴 상단까지 일단 넉넉하게 일단 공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추가적으로 설명할 부분이 있다면 다시 영상이나 댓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